떡볶이집을 소개 많이 하면서 단 한 번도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예, 예.
나이스! <laughs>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그곳에서 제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일단 잠시만 계세요. 예, 밑밥 좀 쳐야 되거든요. 오늘 제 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가 가장 사랑하는 365일 늘 먹는 오늘의 메뉴 떡볶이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두끼 떡볶이 김관훈 대표님입니다. 예. 저도 캡숑 떡볶이.
네, 알고 있습니다. 제가 잘 봤습니다. 광고 영상도 잘 보고, 네, 네.
캡숑.
그냥 딱 평범했습니다. 네. 그 정도, 네. 네, 네.
저는 사실 두끼 떡볶이를 뭐 먹어본 적은 없거든요.
네, 네. 아, 그러세요? 아, 핫하지 않으시구나.
예, 뭐 그냥 뭐
잘 모르시구나, 떡볶이. 아직은.
너무 핫한 데를 다 다녀봐서 두끼 떡볶이가 아직 조금 덜 핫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떡볶이로서 엄청 자신감 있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오늘 겸손함을 좀 가르쳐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특별히 왔습니다. 네. 아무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 별 말씀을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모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예. 그럼 본격적으로 전국 떡볶이 맛집 KCM과 김관훈 대표님이 뽑은 베스트 7!
아, 저부터 할까요?
네, 공개해 주세요.
저는 선매 떡볶이 좀 하겠습니다. 혹시 선매 떡볶이 아시나요? 뭐의 줄임말인지도 아시죠?
아니, 나 이분 진짜 너무 나를 원투원투하네. <laughs> 선매가 선능력 매운 떡볶이의 줄임말입니다.
오, 찐입니다, 찐.
예.
오, 맞습니다. 오.
왜 7위에 선매 떡볶이가 왔어요?
선매 떡볶이요?
예.
제가 여기에는 되게 아픈 고통이 있거든요.
여기가 7위라는 게, 야, 위에가 굉장히 기대.
여기는 약간 즐거웠던 기억도 있는데 그 고통의 기억이 너무 많아요. 이 폭망을 느꼈던 기억이 싹 와가지고 사람들이 가서 드셔보시고 병원 가실까 봐 제가 일부러 조금 내렸습니다.
아,
근데 여기 사용한 떡 아세요?
무슨 떡이에요?
이게 밀떡을 쓰는데 밀떡 중에서도 왕대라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아마 드셔보실 때 느낌이 씹으면 평소 그 쫀득함이 훨 세요.
쫀득하죠, 걔는 좀 더. 예.
일반 밀떡보다.
맞아요.
그 떡이 원래 여기에 메인이에요.
맞아요.
근데 이게 너무 매웠다 보니까 사람들이 눈치를 못 채죠.
저의 7위 갑니다. 여러분들, 변강쇠 떡볶이. 아, 예. 그 변강쇠 떡볶이는 우리가 강남에 하면 메카가 어딥니까? 로데오 아닙니까?
로데오죠, 로데오.
네.
네, 네.
그 농협이 있는 그 골목이 있습니다.
건너편? 맞아요, 골목.
25m 정도 딱 걸어 들어가면 지하도 아닌 1층도 아닌 거기에 딱 이렇게 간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거기에 딱 보면 가끔 이렇게 마스크 쓰고 이렇게 고개를 한 45도 숙인 사람들이 있어요. 다 연예인이야. 다 연예인이야! 하지만 저는 그냥 먹는다는 거. 예. 떡볶이를 워낙 좋아하니까 제가 얘기했죠. 이거 다 떡볶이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예. 이거 돼요? 떡볶이 먹어서 이거 돼요?
아, 잠깐만, 이거 되네, 나보고. <laughs> 아니, 나한테 떡볶이 자랑할 게 없어서 이걸 한다고?
아, 떡볶이.
<laughs>
변강쇠 떡볶이라고 너무 잘 지은 거예요. 그 가래떡, 요만한 가래떡을 요렇게 아주 정갈하게 줄을 지어서 예쁘게 세워놔요. 주걱이라고 하나요?
주걱이죠. 네, 네.
뚝뚝뚝뚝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덥석덥석 이렇게 퍼주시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변강쇠 떡볶이가 있고 저 로데오 안에 서광새 떡볶이가 있어요.
맞아요.
예.
이 비슷한 스타일의 세 군데가 있어요.
예.
서광새, 변강쇠, 개포동의 빨간 어묵.
빨간 어묵이 원조죠.
가장 먼저 생기긴 했는데, 예, 서광새 맞아요.
가장 먼저, 그 다음에 서광새, 그 다음 변강쇠.
오, 너무 잘하시네요.
예. 에이, 알죠?
네.
아, 이분이 나를 오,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오, 야, 역시 인정합니다, 인정.
예.
네, 맞아요.
예, 예.
7위가 되게 세네요, 벌써부터. 엄청 세네요.
6위. 그럼 6위는 제가 먼저 갈게요.
아, 네, 좋습니다.
우리 할매 떡볶이! 나하! 난 여기가 좋더라.
요즘 최근 생긴 브랜드기도 하고요.
네. 아. 그래서 여기는 약간 가래떡도 있고 밀떡도 있고
밀떡도 있고 좋아요. 그리고 의외로 우리 할매 떡볶이는 왠지 안 매울 것 같은데 약간 매콤함도 은근히 있잖아요.
콤콤하죠.
그렇죠. 네.
매콤하죠. 요거 한번 우리 할매 떡볶이 맛 좀 볼게요. 일단 이 냄새가 약간 로컬한 향이 나요. 그래서 좋아해요, 저는.
이거 고추장이 확 나다, 그 숙성향이. 먹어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와. 이건 밀떡이네요. 어우, 뒷맛이 의외로 싸게 와요.
좀 있죠.
뒤에 베트남 고추 같이 이렇게 뒤에 딱딱 쏘는 맛이 매력적이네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학교 앞에서 먹는 떡볶이라고 하잖아요. 그 맛에 굉장히 근접한 떡볶이 맛이에요, 이게.
그 떡볶이를 좋아하는 스타일을 말씀하셨을 때 그 떡볶이의 오리지널, 이렇게 로컬 딱 이거 좋아하신다는 느낌이 확 나요, 이거는. 네. 혹시 고향이 어디세요?
전라도여라.
아, 저요?
고향이 어디세요?
저는 강원도입니다. 뭐 원주입니다, 강원도.
그랬더래요?
네?
이거 아니야? 네. 이거 안 <laughs> 예, 예.
저희는 사투리 안 쓰더래요. 아, 네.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우리 대표님은 어떤 떡볶이입니까?
제가 6위로 잡은 떡볶이는 그 한양대 악어 떡볶이. 네, 악어 떡볶이라고 있는데 제가 그 유퀴즈를 찍고 나서 난리 났네 난리 났어라는 프로그램을 했었어요.
오. 네.
여기를 첫 집으로 갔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많이 먹었잖아요.
네.
그 다음번에 촬영 못했어요. 배가 불러가지고. <laughs> 그 정도로 맛있어가지고.
오. 근데 이게 떡볶이가 진짜 맛있으면 조절이 안 돼요.
이게 여기가 왜 맛있냐면 떡에서 끝나.
떡.
떡에서 끝. 예. 떡을 여기 사장님이 매일 아침에 방앗간에서 뽑아와요.
네.
근데 방앗간 떡이 아무래도 비싸긴 하지만 훨 맛있잖아요.
그렇죠.
그걸로 떡볶이 만드니까 그냥 그때 유재석 씨 그냥 먹고 그 다음서부터 못 먹겠다고 이렇게.
그걸 6위에 놨다고요?
유재석이 좋아한 걸 6위에 놨어.
와.
그 정도로 이제 예, 소개시켜드릴 집이 많다는 거죠.
그렇죠.
네.
야.
여기 꼭 한번 가보세요, 근데요. 네.
그러면 저 KCM과 베스트 5위.
김관훈의 5위. 누구나 언제 어디서 먹어도 누구나 다 먹을 수 있는 하얀 떡볶이 아세요? 명일동의 진이네. 저는 5위로 꽂았습니다.
묽어서 하얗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묽어서 하얀 떡볶이이기도 한데 양념이 안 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정도로 하얀색으로 나와서 사장님이 하얀 떡볶이라고 거기서 계속 외치고 다니는 떡볶이집이 있어요.
예.
혹시 아시나요? 여기 가보셨나요?
저는 가봤죠.
아, 여기 건물 끝에 붙어서 잘 안 보여요.
예. 그렇죠. 예, 예.
영업시간을 맞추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장님이 거의 기본적으로 일요일날 영업 안 하시고요. 그다음에 오후 늦게 여세요. 막 4시, 뭐 6시, 6시 여신 다음에 9시에 딱 문 닫으시니까
아우, 저기를 5위에 놓으셨다고요?
예, 거의 오후에 열어요.
아니, 오후에 열어요가 아니라 5위에 놓으셨다고요.
네네. 아, 5위, 5위요?
예.
네네네.
이 집은 안 매워요?
네네. 이 집은 매운 건 하나도 없고요. 맵지도 않고 그렇게 달지도 않고 은은해요. 되게 은은해요. 예, 김혜자 선생님 맛도 많이 나고.
일단 진이네 5위. 그럼 저도 여기랑 비슷한 결로 하나 가겠습니다. 오빠네 옛날 떡볶이야.
아,
예, 여기 결이 굉장히 비슷하죠.
그러네요. 와, 완전 비슷하네, 이거는요.
예, 제가 딱 5위에 놓을 것 같더라고.
와. 약간 고수의 싸움이 확실히 내공의 싸움이 있어요, 약간.
예. 예. 예, 저 떡볶이는 도심 한가운데 있지만 들어가면 굉장히 로컬스럽습니다. 떡볶이 집에 딱 앉잖아요. 그럼 이 책상이 꾸덕함이 있어요. 이렇게 찐득찐득함.
그래도 좀 이렇게 너무 깨끗하면 안 돼요.
예.
그리고 되게 처음 가는 사람도 되게 불친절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죠.
왜냐면 튀김을 따뜻하게 절대 안 줘요. 그냥 줘요, 그냥.
그냥 줘요.
국물 비벼 먹으라고 그냥. 아무 말 없이.
국물을 하나를 저는 따로 받아요. 그래서 그거 그냥 완전 말아서 그냥 국물에 차박차박해서 국물이랑 이번 사실 5위는 뭐 그냥 조금 제가 조금 인정하고 들어갈 수
약간 비슷했어요. 너무 비슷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KCM
김관훈의 4위!
4위! 이번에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네, 먼저 가시죠.
강남의 hot place 로데오 안에 있습니다.
오, 좋습니다.
루비 떡볶이!
와, 루비 떡볶이.
아,
저기 아직도 4위밖에 안 돼요, 그런데?
아이 뭐.
네, <laughs> 저 왜냐면 엄청 핫하거든요. 여기 새우깡 막 이거 뿌려주고 이거요.
그렇죠. 저기 떡볶이는 다른 데 떡볶이들이랑 좀 많이 틀립니다. 양념에서 약간 해물향도 많이 나고 여기 어묵이 맛있어요.
여긴 고급스거든요.
되게
특천이라고 해서 그 소스 맛있고 김밥 안에 딱 들어간 그 소시지.
김밥 유명하죠. 예, 예, 예.
아, 진짜 맛있죠, 그것도. 네.
그러면 대표님이 뽑은 4위!
저는 이번에는 조금 멀리 갈까 해요. 부산에 있는 다리집. 네, 다리집.
다리집!
네.
다리집 괜찮죠?
이거 여기가 왜 다리집인지 아세요?
저는 모르죠.
아.
<laughs> 떡볶이가 그때는 불량식품이었대요. 여고생들이 와서 떡볶이 먹으면 거기 학교 선생님들이 오셔가지고 혼을 냈대요. 여고생들 와서 그냥 걸리지 말라고 이렇게 트럭 밑에다가 이렇게 이 발을 내린 거죠. 멀리서 보면 학생들 다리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학생들 사이에서 아 저기 다리집 떡볶이, 다리 트럭, 다리집 이렇게 하다가 이게 다리집으로 됐어요.
약간 이 다리집은 진짜 우리가 옛날에 먹던 떡꼬치?
아, 떡꼬치.
떡꼬치의 향이 나요. 야, 오랜만에 먹습니다. 아, 이거 좀 이게 잘못된 거. 이 떡꼬치처럼 찍어 먹어야지 되거든요. 이렇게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유의 약간 케찹 비슷하면서도 약간 초고추장 비슷한 그치 여기 있어요, 그죠?
조금만 약간 그 우리 오징어 무침 있잖아요.
맞아요.
거기에서 조금 달콤한 맛이 뜨뜻한 느낌?
또 저 있잖아요.
뭐죠?
바삭한 튀김이 꼭 맛있는 거가 아니다라는 그 편견을 깨주는 오징어 튀김.
아, 그 오징어 튀김, 예.
옛날부터 이 집은 가면 떡볶이 소스를 이렇게 항아리 비슷한 거에 넣어서 팔았어요.
부산 떡볶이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일단 짭조름한 양에.
네네, 맞아요. 대부분 맵지 않고 물떡 치다 보니까 다 중탕을 시켜버리죠.
떡볶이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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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 이가네라고 있어요. 물을 즙내 가지고 만드는 떡볶이 집이 있거든요.
네.
이가네. 그다음에 해운대 쪽 가면 그 상국인의 떡볶이도 상당히 맛있고요. 부산의 맵떡이라고 하는 맵떡?
저는 그거 먹다가 죽을 뻔했어요. <laughs> 제가 먹어본 원칩 다음이 걔예요. 원칩 드셔보셨어요?
원칩 안 먹어봤어요.
그러면 말을 하지 마세요.
원칩 안 먹은 게 잘못됐나요? <laughs> 제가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닌데. 아씨.
원칩과 만약에 맵떡을 했을 때는 어떤 게 더 기분 나빴어요?
이 새끼야.
원칩이요? <laughs> 아, 근데 이 집은 맵긴 한데 그 속이 막 쓰리거나 막 아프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 대신.
꼭 한번 드셔보세요. 떡볶이 3위!
3위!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집인데 청주에 가면 소문난 부부 떡볶이라고 있어요.
몰라요.
쌀떡을 막 볶아서 어묵과 치즈 어묵과 넣고 양배추를 싹 뿌려줘요. 떡볶이를 먹고 아 매울 때 양배추 먹잖아요.
네.
너무 맛있어요, 여기는. 네.
저의 3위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갑니다! 현선이네!
벌써 매워, 벌써 매워.
<laughs> 맵다고요?
<laughs> 벌써 매워. 현선이는 맵지, 엄청 맵죠.
현선이네가 왜 맵죠?
서울에서 제일 매운 떡볶이가 현선이 떡.
그렇죠. 아, 이 현선이네는 매운 거, 순한 맛, 이 두 가지를 같이 팔고 매운맛을 그 자리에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근데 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맛있어. 너무 맛있어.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아, 또 많이 드세요.
먼저 드세요.
아, 이 떡볶이도 위아래가 있죠.
그럼 주세요.
예.
네. <laughs> 와. 아이씨, 아. 맵네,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안 매운데 안 맵다며요, 이거. 와, 이거 옛날 먹던 그 느낌이다. 와.
이 웃긴 게 뭐냐면 맛있어.
다른 느낌이에요. 이거는 좀 싸가지 없게 맵고, 그건 좀 재수없게 맵고. 이 집 앞에 아마 전국 매출 우유 1등 찍는다고 막 자랑 나왔었잖아.
청양고추랑 캡사이신 위주로 매운맛을 냈을 거예요.
아, 근데 추억 돈다. 이 맛 오랜만에 느껴요. 와. 여기가 저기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떡볶이를 택시로 배달했어요. 예, 콜택시 불러가서 6,000원씩 떡볶이를 사가지고 택시비를 내서 집에서 먹었던.
그 정도로 좀 깊이가 있는 떡볶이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랑 친합니다.
그러시죠?
예.
저는 친한 정도가 아니죠. 저희 카페 회원입니다, 다 그냥.
형 잘났다.
<laughs>
바로 1위! 이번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혀가 마음을 삼사. 아, 잇몸이 쓰라려. 제가 뽑은 2위는 얼레꼴레!
와.
인천에 있는 얼레꼴레.
야.
조금 좀 미안한 떡볶이 집이에요. 예.
왜요?
모 프로그램에서 이 떡볶이 집을 얘기해서 줄을 서가지고 되게 힘들어하는.
예. 자랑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요?
아니 뭐 그런 건 아니에요.
뭐, 얼마든지 하세요. 전 부럽지가 않아요. <laughs> 저기 그 골목 안에 맞죠?
골목 있죠. 예, 왼쪽에.
거기 맞죠? 예. 예.
저기는 메뉴가 다른 게 거의 없어요. 떡볶이 1인분 시키면 저렇게 만두 3알 올려주고 4알인가?
네네. 그것도 약간 숟가락으로 이제 퍼먹으면 더 좋겠네요.
그쵸.
예, 퍼먹고, 예.
숟가락으로 퍼먹는 떡볶이죠. 반씩 잘라서 숟가락에 얹혀서 국물이랑 차박차박하게.
예, 예. 떡볶이도 생각보다 되게 자극적이지 않잖아요.
예.
않은데 국물 엄청 맛있고. 예, 예.
맞아, 맞아. 떡볶이도 되게 쫀득쫀득해요. 아우, 떡볶이 그렇게 먹었는데도 침이 고이네.
그러니까요. 아, 저 이번에 방송 나가면 또 이제 고생하시겠네요, 이제.
예. 아.
2위 들어갔는데.
발표해 주시죠. 2위.
저는 개인적으로 대구 떡볶이를 제일 좋아해요.
네.
세고 후추 많이 들어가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구의 이웃집 소녀 떡볶이. 예.
소녀는 나를. 아, 너무 키를 높게 잡았다.
<laughs> 체인점이라서 100개 가까이 되는데 여기에 최고 좋은 게 일반적으로 저런 판떡볶이는 즉석조리 안 하고 거의 이렇게 파잖아요.
아, 네. 네.
근데 여기는 주문하면 동시에 만들어줘요.
네.
그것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매운맛과 단맛을 두 개 시켜서 섞어 먹는 재미도 있고요.
네.
조합하는 재미가 되게 좋아요. 대구 스타일.
근데 비슷해요. 원래 꼴레도 그래. 조금 만들어서 퍼주고 다시 또 조금 조리하고 해주고.
소름 돋아, 소름.
오.
본점은 경산에 있는데 거기 가면 저는 한 3시간 정도 있어요.
왜요?
떡볶이 먹는 공간이 있고 그 안에 옆에 놀이터가 따로 있어요. 당구도 칠 수 있고 게임도 할 수 있고 책도 볼 수 있고 거기도 되게 있어요.
아이들이랑 가도 좋겠네요.
아이들은 완전 좋죠. 그다음에 카레향과 후추향, 아 너무 좋아요.
카레향을 좋아하시는구나. 혹시 아시죠? 대구의 그 시장 그 안쪽으로 들어가면 맞아요.
네, 동성로에 있는 거요. 중앙떡볶이.
예.
예, 카레 맛 나면서 납작만두, 예.
카레 맛 나면서 그 쌀떡으로 된대.
예, 쌀떡으로. 예, 예. 그 앞에 입구에 납작만두 이거 굽고 있잖아요.
아, 맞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굽고 있잖아요. 이렇게 기름에.
아, 웬만한 데는 다 가보셨네요, 확실히. 그럼 우리가 대망의 1위 먼저 얘기해 주세요.
제가 뽑은 1위는 단 한 번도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예. 오, 나이스.
예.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솔직히 알려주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왜 얘기하냐? KCM씨한테 떡볶이로 지기 싫었어요.
유치해.
그래서
79 44. <laughs>
지 42이면서 씨. <laughs> 강원도 원주 제 고향에 있고요. 저는 또리 떡볶이가 제 마음속 1등입니다.
그거 사오셨어요?
네? 여기를요? 원주, 강원도 원주에서? 여기 9시. 아, 예?
그래도 어제 사왔어야죠.
그러지 말고 끝나고 같이 가자고요. 제가 운전해서. 네.
아, 괜찮습니다. 예.
<laughs> 아니 뭐 이건 뭐야? 그 또리 떡볶이 가면요, 이게 자유시장 밑에라고 이렇게 떡볶이를 파시는 할머니들이 이렇게 모여 있고, 저희 또리 떡볶이가 있는데 매운데도 달면서도 약간 그 간장 베이스 느낌도 약간 나면서 이게 되게 되게 단맛과 매운맛의 조화가 되게 좋아요.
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조화가. 또 가격도 과하지 않고 뭐 한 2,500원, 3,000원이면 이 그릇에 뭐 튀김, 어묵 다 섞어가지고 할머니가 이렇게 비벼가지고 이렇게 주시니까 이 감성도 너무 좋고, 그리고 저기서 제일 맛있는 거는 고향만두 비슷한 조그만 만두인데 이거를 그냥 되게 무심하게 되게 바짝 튀겨요.
예. 아.
그러면 그 만두 끝에가 약간 타기 전에 보면 바삭해요.
그렇죠. 바삭되게,
그거를 같이 비벼 먹으면 씹을 때 아작 하면 너무 맛있어요. 39년 단골이었어요 지금 딱.
야, 맛있겠다. KCM이 뽑은 number one pick은, 아, 이게 내 거 나오면 이거 오늘 사건 난다. 선매 떡볶이! 와!
그 맛을 알고 있기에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와.
맛있지만 고통스러워서 7위 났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예.
저는 그 고통을 1위로 놨어요.
둘 다 근데 침을 너무 흘려.
침을
아니 침을 이미 아니까.
이게 알 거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야, 선매 이거 오랜만에 먹는데.
와, 와. 와, 잠깐만.
이거 봤죠? 이게 떡볶이를 좀 먹은 사람들만 이런 색 안 입는다고요.
샤워를.
떡볶이를 먹을 때 떡볶이가 추울까 봐 어묵으로 좀 덮어줘야 돼요.
맵다. 네. 아, 맛있다 이거. <coughs> 아, 매운 거로 따지면 이게 제일 매워요.
야! 야, 맵다.
이게 또 엽떡과 또 다른 느낌이에요.
이거는 캡사이신보다는 좀 고춧가루.
이거 매운 고춧가루 2개 이상 섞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여기가 그 매운 게 왜 이렇게 인기 많았냐면요. 빌딩 숲에서 스트레스 받는 애들이 퇴근하자마자 부장들하고 선배들 욕한다고 서가지고 이거 먹어서 막 욕하고 나서 먹었다는 게 썰이 되게 많더라고요.
지금 이게 광명으로 이사.
네, 원조는 지금 광명에 있습니다. 이거 맛있게 먹는 법 가르쳐드릴게요. 싹 모아가지고요.
이렇게 혼자 드세요.
왜? 아니 이러면 진짜 이 고통이 내가 살아있음을 느껴요. 아, 살고 싶다 막 이런 거. 진짜 여기는 준비 안 돼서 아쉬운 게 뭔지 아세요? 너무 아프잖아 입이. 이때 뜨거운 오뎅국을 먹잖아요.
그게 예술이죠.
너무 아파. 너무 고통스러워. 너무 아픈데 너무 매력있어요 그게요.
야, 아, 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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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야, <laughs> 이쯤 되면 막 아까부터 막혔는데 뭐.
뭔지 알죠? 야, 야. 저희가 1위부터 7위까지 각자의 랭킹을 정하긴 정했지만 굉장히 주관적인 거예요.
그리고 취향이고.
그래서 취향이고, 예.
예.
어이, 김관훈 대표가 1위라고 해서 먹었던 또리네 떡볶이 내 입맛은 아니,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하필 왜 저를 <laughs> 같이 뽑았는데 하필.
사실 제 마음속에 언핏 떡볶이는 캡숑 떡볶이입니다.
캡션 아? 예? 여기서 잠깐만 마무리 이렇게 간다고요? 뭐 제작진 필요하시면 말씀 주시죠. 그렇죠. 아예 살 돈 내고 들어올 걸 저는 이럴 바에. 아니 그럴 바에는
그래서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 떡볶이를 좋아하시는 매니아분들도 유익한 정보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 지역에 가거나 놀러 가게 된다면 한 번쯤 찾아가면 돼요.
랭킹 미식회 떡볶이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랭킹 도레 미식회.
미식회!
아하, 야이스!
한 번을 해줬지 않습니까? 한 번을. <laughs>